성도 여러분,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이번 삼 기 오과 교과를 함께하게 된 저는 페닌슐라 교회를 섬기고 있는 전상훈입니다. 하나님께서 한 주일 동안에 우리의 모든 여정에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고 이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출애굽기의 말씀을 열어 주의 선한 뜻을 살피고자 합니다. 말씀을 살필 때에 우리의 심령 가운데 같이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의 교훈이 우리의 삶 가운데 들어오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우리의 생애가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대한 구속의 역사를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자의 심령에 함께 하시고 각자의 삶 가운데 같이 계셔 주시옵소서. 주의 선하신 인도를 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난주에 우리는 애굽에 내린 재앙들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연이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애굽 온 나라는 황폐화되었습니다. 그들이 생명의 근원으로 여기던 나일강은 오염되었고 태양마저 사라져 흑암 가운데 빠지게 되었습니다. 풍성하던 들판은 사라졌고 그들을 둘러싼 환경이 파괴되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육신마저 고통 가운데 신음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들보다 더 치명적인 것이 있었으니 그것은 그들의 믿음이 흔들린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숭배하던 그 땅의 모든 신들이 얼마나 무능한 존재였는지 그들은 분명히 목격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애굽 백성은 거의 절망 상태에 빠졌다. 이미 저들에게 내린 재앙은 거의 견디어내기 어려울 듯했고 그들은 미래에 대한 공포에 사로잡혀 있었다. 국민들은 바로를 그들의 신의 대표자로 숭배해왔다. 그러나 이제 많은 사람들은 바로가 모든 자연의 세력을 그분의 뜻의 수행자들로 만드신 한 분을 스스로 거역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그처럼 기적적으로 은총을 입은 히브리 노예들은 이제 해방을 확신하게 되었다. 그들의 감독들도 그들을 이전처럼 감히 압박하지 못했다. 온 애굽을 통하여 노예 민족이 궐기하여 그들의 학대에 보복하지는 않을까 하는 내면적인 두려움이 애굽 전역에 퍼져 있었다. 도처의 사람들은 숨을 죽이고 다음에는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물었다.
우리는 선지자의 글을 통하여 그때의 분위기가 어떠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시작과는 많은 것들이 달라졌습니다. 그러나 이 가운데에도 여전히 변하지 않는 것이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바로의 마음이었습니다. 이렇게 혹독한 대가를 치르고도 바로의 마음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이 그 땅에 지속되도록 그의 마음을 완악하게 만드셨던 것이 아니라 그것은 그 스스로의 악한 선택이었습니다. 애굽의 재앙은 분명 여호와 하나님의 손길로 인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과정은 단지 그들을 괴롭게 하기 위한 목적은 아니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한 가지 재앙을 더한 후에야입니다. 아모스 삼 장 칠 절은 말합니다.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행하실 일을 선지자를 통하여 미리 알리신다는 것입니다. 애굽에서 바로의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모세를 통하여 그들에게 다가올 일들을 미리 알려주셨습니다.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그 땅에 이미 아홉 가지의 재앙이 내렸고 이제 다가올 가장 중요한 사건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선지자 모세를 통하여 가장 엄숙한 경고가 그 땅에 바로에게 주어졌습니다. 이제 다가올 재앙은 이 모든 과정 가운데 나타났던 교만, 착취, 폭력, 그리고 우상숭배에 대한 하나님의 공정한 심판이 될 것이었습니다. 여기에 나열된 그 모든 것이 애굽을 덮친 재앙의 원인이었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십일 장의 말씀을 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제 한 가지 재앙을 바로와 애굽에 내린 후에야 그가 너희를 여기서 내보내리라. 그가 너희를 내보낼 때에는 여기서 반드시 다 쫓아내리니 백성에게 말하여 사람들에게 각기 이웃에게 은금 패물을 구하게 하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또 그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밤중에 내가 애굽 가운데로 들어가리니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은 왕위에 앉아 있는 바로의 장자로부터 맷돌 뒤에 있는 몸종의 장자와 모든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죽으리니 애굽 온 땅에 전무후무한 큰 부르짖음이 있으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사람에게나 짐승에게나 개 한 마리도 그 혀를 움직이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사이를 구별하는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나니 왕이 이 모든 신하가 내게 내려와 내게 절하며 이르기를 너와 너를 따르는 온 백성은 나가라 한 후에야 내가 나가리라 하고 심히 노하여 바로에게서 나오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그러므로 내가 애굽 땅에서 나의 기적을 더하리라 하셨고, 모세와 아론이 이 모든 기적을 바로 앞에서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을 그 나라에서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께서는 다시 모세를 바로에게 보내셔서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장자에 대한 죽음을 미리 알리셨습니다. 왕궁에서 바로의 장자에서 시작하여 맷돌 뒤에 있는 가장 천한 몸종의 장자까지 모두가 죽임을 당할 것이라는 선언이 모세를 통하여 주어졌습니다. 이 재앙은 이전에 그들이 경험했던 아홉 번의 재앙과는 비교할 수 없는 큰 심판이 될 것이었습니다. 바로가 이 심판에 대한 선고를 듣기 전에 그들은 삼 일간의 흑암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 가운데 태양을 빼앗아 가심으로 하나님께 대하여 그들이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제공하셨습니다. 무기력해진 그들의 신 라는 그 흑암의 기간 동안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이것은 최종적이고 명확한 경고였으며 올바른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씀에서 살펴보듯이 그들은 이 기회를 상실하고 말았습니다. 출애굽기 십일 장 팔 절은 모세가 심히 노하여서 바로 앞에서 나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분노하여 바로 앞에서 떠났던 이유는 그가 전한 그 기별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알리신 이 기별이 받아들여지지 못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바로의 이 결정은 단순한 개인의 결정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모세는 바로의 그 결정이 그 땅의 모든 자들에게 영향을 미칠 것임을 알았습니다. 그의 완악한 마음 때문에 그 땅에 열 번째 재앙이 닥치게 될 것이고 이 비극으로 말미암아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당할 것을 모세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모세가 분노한 이유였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서 십이라는 숫자가 사용된 여러 가지 경우들을 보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우리가 주목할 만한 것은 십계명입니다. 성경에 나타나는 이 십이라는 숫자는 충만함과 완전함을 나타내는 숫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십계명을 주심으로 하나님의 도덕법의 완전한 계시를 나타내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애굽에 열 가지의 재앙을 내리셨을까요? 이것도 다른 의미의 완전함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애굽에 내린 열 개의 재앙은 하나님의 공의와 죄악에 대한 보응이 온전히 나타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심판자이시며 교만, 불의, 차별, 오만, 착취, 잔인함과 이기심을 미워하십니다. 하나님의 공의의 속성은 악을 미워하시고 거기에 합당한 심판을 베푸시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통하여 악을 가만두어 보시지 않고 그 가운데서 공의를 이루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서 고통받는 자, 학대받는 자, 부당한 대우를 받거나 박해받는 자의 편에 서 계십니다. 재앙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속성과 잘 어울리지 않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누군가에 대한 맹목적인 공격이나 감정적인 복수를 의미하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그분의 사랑의 표시이며 하나님의 공의를 통하여 그분의 사랑이 완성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열 개의 재앙은 그 땅에 드러난 하나님의 공의의 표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하여 그분은 자신의 사랑을 온전히 드러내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시편 팔십사 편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의와 공의가 주의 보좌의 기초라. 인자함과 진실함이 주 앞에 있나이다. 하나님은 항상 그분의 공의를 행하실 것이며 그것은 그분의 사랑의 다른 표현이라는 사실은 성경 가운데에도 여러 곳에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닮아 그분의 사랑을 세상에 반사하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동시에 우리는 이 하나님의 공의로운 일들이 세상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때로 사랑은 오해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그 사랑 안에서 모든 잘못된 것 그리고 바로잡아야 할 것들을 외면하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으로 그것을 덮는다라고 말하는 것은 때로 잘못될 때도 있습니다. 혹은 우리가 또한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겠다고 우리 스스로의 가진 잘못된 기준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에게 냉정하게 대하는 것도 우리에게는 좋은 행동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기초가 의와 공의에 기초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항상 기억해 두되 그분께서 사랑의 완성을 위하여 이 일을 하셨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미가 육 장 팔 절은 이러한 하늘 정부의 속성을 우리에게 잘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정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우리의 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완전하지 않은 우리의 모습이 이런 공의를 따라가고 그러한 공의를 배워야 한다고 말씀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애굽 땅에 내린 열 가지의 재앙은 분명 두려운 사건이었습니다. 그들은 많은 것들을 잃었고 그들의 육신은 고통을 당했고 그들은 불안한 미래에 떨었습니다. 그러나 이 두려운 일들 가운데, 이 심판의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일들을 계획하셨고 어떠한 이유 때문에 그 일을 행하셨는지 우리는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공의의 집행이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형벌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이렇게 말씀하고 알리셨음에도 불구하고 완악하게 거절하는 그들의 마음이 어떠한 결과를 만들었는지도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모세를 통하여 그 땅에 경고하셨지만은 그들은 결국 돌이킬 수 없는 운명을 맞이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재앙의 영향으로 고통을 당하는 동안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게 놓아주기로 동의하였다. 그러나 고통의 원인이 제거되자 즉시 그의 마음은 굳어졌다. 그의 고문들과 영향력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대항하여 스스로 무장하고 그 재앙을 자연현상의 결과로 설명하고자 노력했다. 하나님의 모든 심판은 그전 것보다, 그러나 그들은 주의 천사가 애굽의 장자를 죽이기까지 이스라엘 백성을 놓아주고자 하지 않았다. 우리는 그 땅의 마지막 큰 재앙을 앞두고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어떻게 알리시고 그들에게서 무엇을 이루고자 하셨는지를 말씀을 통하여 확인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일들을 공의로 행하심을, 그리고 그 공의 가운데는 그분의 사랑이 담겨 있음을 기억하게 되시기 바랍니다. 또한 그분의 사랑과 공의를 우리의 삶 가운데 배우고 실천하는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우리가 바라봅니다. 그것을 우리가 두렵게 바라볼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의와 공의의 기초 가운데 세워진 하나님의 나라의 원칙을 우리가 언제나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을 방치하지 않고 고통당하는 자를 새롭게 하시는 주의 선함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연약한 인생 속에 함께 하셔서 나날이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주님을 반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우리와 함께 계셨음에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